그날 밤 한 남자는 평생 잊지 못할 일을 겪었습니다. 어떤 약도 자극제도 쓰지 않았는데 갑자기 몸속 깊은 곳에서 뜨거운 피가 끓어오르며 마치 전류가 온몸을 타고 흐르는 듯 강렬한 반응이 일어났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그는 놀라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기 힘들 만큼 빠르고 뜨거운 변화였습니다. 그 남자가 한 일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매일 밤 붉은 빛이 도는 한 잔의 음료를 마신 것뿐. 그 평범한 한 컵이 잠들어 있던 신경을 깨우고 식어버린 혈관을 다시 열며 남자의 생명력을 폭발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김도연 박사입니다. 삼십 년 넘게 남성의 몸과 호르몬, 그리고 순환을 연구해왔습니다. 최근 임상 연구에서 우리는 놀라운 결과를 목격했습니다. 단 한 잔의 붉은 음료가 피의 점도를 낮추고 혈류 속 산화질소 농도를 높이며 발기력의 회로를 다시 켜는 현상이 관찰된 것이죠. 비아그라의 작용 원리와 유사하지만 더 자연스럽고 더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약이 아닙니다. 남자의 몸속 깊이 숨어있던 본능적 회로를 깨우는 과학적이고도 자연적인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 한 컵으로 심장이 다시 뛰고 피가 돌며 잠든 남자의 봄이 되살아나는 순간, 지금부터 그 놀라운 비밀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짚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왜 이 나이에 반응이 멈추는 걸까요? 나이를 먹는다는 건 욕망이 사라지는 일이 아닙니다. 다만 신호가 끝까지 전달되지 않는 것이죠. 저는 진료실에서 같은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습니다. 머리는 원하지만 아래는 조용합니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순환의 문제입니다. 육십 대 이후 남성에서 흔히 보이는 것은 내피 기능 저하와 미세혈류 감소, 그리고 산화질소 생성 저하입니다. 혈관 벽이 뻣뻣해지고 말단 모세혈관이 잠들면 뇌의 흥분 신호가 도착하기 전에 산소와 혈류가 먼저 끊깁니다. 그 순간 감정은 살아있어도 반응은 멈춥니다. 자신감은 무너지고 관계는 멀어집니다. 그러나 이 회로는 다시 켤 수 있습니다. 방법은 과격한 시술이 아니라 피를 깨우는 정확한 자극입니다. 하복부에 온기가 돌고 말단 혈관이 열리며 내피가 산화질소를 분비하기 시작하면 오래 잠들어 있던 회로가 딸깍하고 켜지는 순간이 옵니다. 저는 그 변화를 수치로도 표정으로도 보아왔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위로나 정신론이 아닙니다. 데이터로 검증된 실행 가능한 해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비밀의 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굳어버린 순환을 다시 돌리고 미세혈류를 깨우는 단 한 컵의 과학, 이제부터 구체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그 비밀의 정체는 바로 붉은 발효효소, 한 잔의 비트 효소였습니다. 단 한 컵이 남자의 몸속 깊은 순환을 깨우고 잠들어 있던 혈관을 다시 열어젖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음료가 아닙니다. 비트에 들어있는 질산염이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바뀌는 순간 혈관은 부드럽게 확장되고 피는 막힘없이 음경해면체 끝까지 몰려듭니다. 의학적으로 말하자면 비아그라의 원리와 같은 작용, 하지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오래 지속되는 형태죠. 저는 여러 임상 데이터에서 이 반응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대한비뇨의학회 임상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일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비트 주스를 섭취한 중년 남성의 혈류량이 평균 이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남성의학연구소 연구팀은 비트 속 베타인 성분이 남성 호르몬 디에이치이에이의 분비를 촉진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즉, 비트 효소는 혈관을 열고 호르몬을 깨우며 신경 전달 회로를 동시에 자극하는 삼중 회복 시스템입니다. 육십 세 이후의 남성은 대부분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집니다. 심장은 여전히 박동하지만 그 피가 말단까지 도달하지 못해 신호가 끊기는 거죠. 그러니 욕망은 살아있는데 그 욕망을 전달할 길이 막혀버린 셈입니다. 그 길을 열어주는 게 바로 비트 발효 효소입니다. 발효 과정에서 세포벽이 깨지고 질산염, 폴리페놀, 베타인이 세 배 이상 활성화됩니다. 그 성분들이 피 속으로 스며드는 순간 하복부 전체가 은근히 데워지고 잠자던 신경 말단이 딸깍하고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히 피가 도는 게 아닙니다. 남자의 회로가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특히 이 발효 효소를 저녁 식사 후 한두 시간 몸이 가장 느려지는 시점에 따뜻하게 마시면 효과는 폭발적으로 올라갑니다. 이 시간대엔 혈류가 정체되기 쉽지만 바로 그때 질산염이 산화질소로 전환되면서 막혀있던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피가 조용히 돌고 심장은 잊고 지냈던 두근거림을 기억하기 시작하죠. 그 따뜻한 한 잔이 목을 타고 내려가면 가슴은 미묘하게 뜨거워지고 복부가 묘하게 당기며 오랜만에 남자의 반응이 시작됩니다. 이건 약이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반응하도록 회로를 다시 세팅하는 순환의 과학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장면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오랜만에 얼굴빛이 달라지고 목소리가 높아지고 걷는 걸음이 달라집니다. 그건 단순한 혈류의 변화가 아니라 자존감의 회복, 존재의 복귀입니다. 피가 돌면 마음이 움직이고 마음이 움직이면 남자의 세계가 달라집니다. 이건 그저 건강이 아니라 삶의 불씨를 다시 켜는 의학적 복원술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당신 손에 들린 단 한 잔의 붉은 효소로부터입니다. 자, 이제 원리를 알았다면 몸으로 느낄 차례입니다. 이건 약이 아니라 하루를 바꾸는 루틴의 과학입니다. 당신의 혈관과 신경은 매일 일정한 리듬을 기억합니다. 그 리듬 속에 붉은 순환을 심어 넣으면 몸은 마치 오래된 시계를 다시 감듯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되살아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저녁 식사를 마친 뒤 한 시간쯤 몸이 천천히 식어갈 때가 바로 순환의 골든타임입니다. 이때 따뜻하게 데운 비트 발효 효소 한 잔, 약 이백 밀리리터를 천천히 마셔보세요. 차가운 음료는 혈관을 수축시키지만 따뜻한 효소는 피를 부드럽게 깨웁니다. 첫 모금이 목을 타고 내려가면 가슴이 미묘하게 뜨거워지고 두 번째 모금에선 하복부에 은근한 열감이 돌며 세 번째 모금쯤엔 몸속 깊은 회로가 깜빡하고 켜지는 걸 느낄 겁니다. 이건 단순한 마실거리가 아닙니다. 피가 도는 의식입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심호흡하세요. 산소가 혈류로 스며들 때 산화질소가 폭발적으로 활성화됩니다. 이때 혈관이 확장되고 말단까지 피가 밀려들며 몸이 잊고 있던 반응을 다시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매일 꾸준히 하면 변화는 눈으로 보입니다. 일주일이면 얼굴빛이 달라지고 보름이 지나면 복부가 따뜻해지며 한 달이 되면 아침이 달라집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단 한 잔의 습관, 그것이 남자의 순환을 되돌리는 첫걸음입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처음엔 반컵 정도로 시작하세요. 비트 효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기 때문에 약효와 겹치면 혈압이 일시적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속이 예민한 분이라면 꿀 반 스푼을 섞어 마시면 부드럽게 흡수됩니다. 꿀의 천연 당분이 혈관을 따뜻하게 보호해줍니다. 이렇게만 해도 몸의 순환은 서서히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빠르고 강력한 변화를 원한다면 하루의 리듬 속에 간단한 보조 루틴을 더해보세요. 아침엔 따뜻한 생강차 한 잔으로 몸의 엔진을 깨우고 점심엔 마늘즙 한 모금으로 혈관 속 노폐물을 씻어내며 밤엔 비트 효소 한 컵으로 순환을 완성합니다. 이 세 가지 리듬이 이어질 때 당신의 몸은 낮엔 태양처럼, 밤엔 붉은 달처럼 피가 돌게 됩니다. 결국 남자의 몸은 리듬입니다. 그 리듬이 돌아올 때 당신의 자신감도 함께 돌아옵니다. 오늘 밤부터 그 붉은 한 컵으로 시작하세요. 당신의 피가 다시 젊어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 변화가 실제로 어떤 모습을 띠는지 한 남성의 이야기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몇 달 전 제 진료실로 육십칠 세의 최영철 씨가 찾아왔습니다. 양복 재킷을 단정히 여몄지만 어깨는 무겁게 처져 있었죠. 그는 낮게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박사님, 이젠 아내와 나란히 누워도 아무 감정이 없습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식은 것 같습니다. 그의 혈류 검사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하복부 순환 저하, 산화질소 분비량 급감, 그리고 내피 기능 저하, 즉 피가 돌지 않아 반응이 멈춘 상태였습니다. 저는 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최영철 씨, 몸이 식은 게 아닙니다. 피가 길을 잃은 겁니다. 이 길을 다시 열면 마음도 따라올 겁니다. 그날부터 그는 매일 저녁 비트효소 한 컵을 따뜻하게 데워 마셨습니다. 아침에는 생강차 한 잔으로 몸의 엔진을 깨우는 습관도 함께 들였죠. 하루 두 잔의 따뜻한 루틴이 그의 몸을 서서히 바꿔놓았습니다. 일주일째 그는 몸이 좀 가벼워졌어요 라고 말했고 보름쯤 지나자 가슴이 두근거린다며 얼굴에 홍조가 돌았습니다. 삼 주째 되는 날 그는 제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십 년 만에 강하게 그 반응이 왔습니다. 놀라서 손을 대봤어요. 아직 살아있었더군요. 그의 표정은 소년처럼 빛났습니다. 저는 그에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바로 회복의 첫 신호입니다. 몸이 깨어나면 마음이 반드시 따라옵니다. 한 달 뒤 그는 아내와 함께 다시 찾아왔습니다. 아내는 조용히 웃으며 제게 인사했습니다. 박사님, 요즘 이 사람이 눈빛이 달라졌어요. 그 말 한마디에 최영철 씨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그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피가 돌고 나니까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제는 다시 사랑을 느낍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남자의 회복은 단순히 혈류의 변화가 아니라 인생의 온도 회복이라는 걸요. 피가 돌면 몸이 반응하고 몸이 반응하면 마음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 따뜻한 순환이 이어질 때 식었던 관계도 멀어진 온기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남자의 몸은 결국 피로 움직입니다. 피가 돌면 몸이 반응하고 몸이 반응하면 마음이 깨어납니다. 그 흐름이 멈추면 남자는 자신을 잃습니다. 저는 오랜 세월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한 가지 진실을 확신했습니다. 남자의 회복은 단순히 발기력의 복원이 아니라 인생의 리듬을 되찾는 일이라는 것을요. 피가 흐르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걸음이 가벼워지고 얼굴빛이 밝아지고 무겁던 어깨가 펴지며 잊고 지냈던 두근거림이 다시 찾아옵니다. 그건 약의 효과가 아니라 몸이 스스로 불을 밝히는 생명의 반응입니다. 젊음이란 나이가 아니라 순환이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피가 도는 남자는 언제나 살아있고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몸도 그 리듬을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순간에도 당신의 혈관 속 어딘가에서는 여전히 미약한 불씨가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 불씨를 지피는 건 거창한 약이나 시술이 아니라 단 한 컵의 붉은 순환, 그리고 당신의 결심입니다. 오늘 밤 그 첫걸음을 시작하세요. 댓글에 일 또는 한 컵이라고 남겨주세요. 그 한 단어가 바로 당신의 몸을 바꾸는 첫 번째 약속이 됩니다. 그리고 이 채널이 전하는 다음 이야기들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단순한 버튼이 아닙니다. 당신의 회복을 이어가는 가장 확실한 루틴입니다. 당신의 피가 흐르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마음이 따뜻해지면 사랑이 다시 피어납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 인생의 온도를 다시 높이는 여정입니다. 오늘 그 붉은 리듬이 당신의 몸에서 시작되길 바랍니다. 이곳은 언제나 당신의 회복을 응원하는 곳. 비뇨의학과 전문의 김도연이었습니다. 당신의 노년이 지혜롭고 뜨겁게 빛나도록 지혜로운 노후살롱이 함께하겠습니다.